그리고 이제 농지를 사기 위해서, 취득하기 위해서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서가 있는데, 이게 과거에 이제 뭐 강남개발, 일기 신도시, 신도시 개발할 때 실제 농사 짓는 사람보다 정부에서 봤을 때는 투기꾼들이 다 이득을 보더라. 그래서 이제 농사를 짓지 않는 사람은 농지 취득을 못하도록 만들어 놓은 건데, 현대 시대에서는 이게 조금 형식적인 법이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를 농취증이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사실은 크게 염려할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건지부터 보고 이제 주의할 점을 보겠습니다. 농취증은, 농지취득 자격증명서는 소유권 이전 등기할 때 필요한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소유권 이전, 그러니까 땅을 사서 내 이름 앞으로 돌릴 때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이제 1000제곱미터 미만은 면적이 작기 때문에 이제 KTX 시대, 이 2시간 생활권이 되면서 1일 생활권이 되면서 우리나라는 전국 어디를 가도 하루 만에 갈 수 있게 돼버렸거든요. 그래서 규제가 조금 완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서울에 있으면서 혹은 강원도에 있으면서 제주도 땅 혹은 전라도 땅도 주말 체험용 목적으로 살 수가 있게 돼버린 거예요. 옛날에는 거리가 멀었기 때문에 이게 안 맞았지만 이제는 가능해져 버린 거죠. 그래서 세대 합산, 1인이 아니고 세대 전원의 합산, 현재 소유 농지, 취득 농지 총 합산이 1000제곱미터 미만이면 주말 체험 영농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1000제곱미터 이상이면 농업 경영 목적으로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도 농취증이 필요하고요. 경매 입찰 시 7일 이내에 관할법원에 제출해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주말 체험 영농부터 보면, 이제 주말 체험 영농은 정식 농업인이 아닌데 개인이 주말 등을 이용해서 취미나 여가활동으로 농작물을 경작하거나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는 것. 그러니까 약간 작은 농업을 조금 할 수 있는 거죠. 체험 말 그대로 주말 체험 영농인 거예요. 여가 시간을 이용해서 주말 체험 영농을 할 수 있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농지법의 규제를 조금 작게 받도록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이제 농취증을 발급받는데 굉장히 쉽게 발급받을 수 있게 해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범위는 이제 세대별 전원의 합산 1000제곱미터 미만까지고요.
만약에 농사를 짓지 않으면 처분 명령이 떨어지는데, 이 처분 명령이라니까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사실은 몇 번의 경고도 주고 그 다음에 처분 명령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양도세 계산할 때 비사업용 토지는 10%가 추가로 되게 되는데, 이 주말 체험 영농은 거리 제한이 없고 별도로 자경 사실을 입증하지 않아도 사업용 토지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취증을 이제 내가 발급받기 위해서는 이 두 개를 적어야 되는데, 1000제곱미터 미만일 때는 농지취득 자격 증명 신청서만 적으면 돼요. 이거는 대리 발급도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부동산을 매매로 살 때는 공인중개사나 법무사의 도움을 요청해서 받을 수도 있고요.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이제 세대 합산 1000제곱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농업경영계획서를 적어서 발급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거의 전입신고 정도 하는 만큼 난이도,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단 특수한 경우에 농취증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를 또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예외사항으로 해서 농지취득 자격증명서 없이 농지를 취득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투자할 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용도지역이 주거, 상업, 공업지역인 곳, 도시개발지역 내의 농지는 겉모습, 현재 이용 상태는 농지지만 개발 가치가 높은 땅이기 때문에 농취증 없이도 도시계획에서 이미 개발 할당으로 지정을 했기 때문에 농취증 없이도 살 수가 있다. 그래서 주거, 상업, 공업이지만 아직 농지 상태로 있는 땅이 좋은 땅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외워두시길 바랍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뒀고요. 그 다음 이제 경매로 발급받을 때는, 매매로 할 때는 중개사나 법무사의 도움을 받으면 되는데 경매도 법무사의 도움을 받아도 돼요. 그래서 농취증을 어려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절차를 보면 이제 경매 낙찰을 받으면 그 자리에서 입찰 보증금을 납부했기 때문에 영수증을 받고요. 다음 아직 낙찰자가 아니라 최고가 매수 신고인, 제일 높은 가격에 신고를 했다라는 증명서를 발급해 줍니다. 이것도 모르겠으면 낙찰받고 농취증 발급받으려고 하는데 필요한 거 2장 주세요 하면 경매계에서 줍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읍면동 주민센터, 읍사무소, 면사무소, 동사무소, 혹은 이제는 행정복지센터로 바뀌었죠. 이름만 바뀐 거예요. 여기 가서 이제 발급 신청을 하면 4일에서 이틀 정도 걸리는데, 농취증 신청을 하면 1000제곱미터 미만은 한 장만 적으면 되죠. 농업, 농취증, 농지취득 자격증명서만 하면 되고, 1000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이제 농업 경영계획서를 적으면 4일, 주말 농장일 때는, 주말 체험일 때는 이제 2일 이내에 나오게 되고요. 이거를 다시 경매계에 이제 납부하면 되거든요.